앵까지 나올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긴 한데, 그럼 요거 앵앵하고 앵앵앵까지 갈까요? <laughs> 감사합니다. 어, 사실 약간 그 공연장마다 어, 또 컨디션마다 또 상황에 따라 좀 달라지긴 합니다. 만약에 뒤에 가수가 있을 때는 앵콜을 하고 싶어도 또 정해진 시간이 있기 때문에 못하고 내려오는 경우가 있고요. 또 어저께 같은 경우에는 공연 시간이 너무 delay 돼서 주최 측에서 이 시간에 꼭 끝내야 돼요 하는 데가 또 있어요. 그래서 뭐 더 못하고 내려오는 경우도 있고, 하지만 오늘은 몇 시에 끝나야 돼요 없고 뒤에 가수 없고 제가 이 다음 공연장까지도 시간도 넉넉하고, 그래서 지금으로부터 앵앵앵을 받고 앵앵앵앵까지 가겠다고 해도 크게 무리는 없다라는 판단이 섰는데, 여러분들은 시간 혹시 괜찮으실까요? 그렇다면 앵앵콜 곡 띄워드릴 텐데 혹시 앵앵으로 듣고 싶은 곡 있으실까요? 위로? 위로. 근데 위로가 앵이 없어요. 무반주로 가, 가사가 생각이 안 나긴 하는데 한번 해볼게요. 사는 게 힘들어도 사람이 힘들어도 어차피 다 똑같잖아. 누구나 다 그렇게 살아가잖아. 나만 그런 게 아니잖아. 내게 선물을 줄게. 작은 위로를 줄게. 괜찮다 말할게. 잠시 쉬어가라고. 아주 아주 가끔은 조금 느리면 어때? 걱정하지 마. 모든 게 잘 될 거야. 감사합니다. 어, 요 정도로 밖에서 위로를 처음 들어본 것 같은데요. 예. 어, 위로라는 곡은 제 앨범의 수록곡에 있는 곡이었습니다. 예. 많은 분들이 모르실 것 같아서, 네, 잠깐 설명드렸어요. 또! 어떤 곡이요? 눈물비. 비바람나. 눈물비. <laughs> 사랑이 좋아. 저 물 한 잔 마시고 띄워드릴게요.
사랑이 좋아. 사랑이 좋아라는 곡은 부탁해요 엄마라는 드라마의 오에스티로 제가 불렀던 곡이지요. 사랑이 좋아 가슴 아파도 누가 뭐라도 난 당신이 최고야. 인생이 힘들어도 세상이 날 속여도 난 당신밖에 없어요. 인생이 나를 울게 한대도 당신이 나를 또 웃게 만드니까 다시 일어서야지, 다시 힘을 내야지. 이게 바로 인생 아닐까. 감사합니다. 어, 다리가 후들거려가지고. 어. 그 다음에 비바라비다 라는 곡은 작년에 나왔던 제 신곡 곡이었고요. 어, 받은 김에 비바라비다 풀 버전으로 한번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중간에 랄랄랄랄랄라 이 부분이 있었고 여러분들 같이 랄랄랄랄랄라 가볼게요. One, two, three, four! 하나 더! 요 정도만 해주시면 됩니다. <laughs> 제 신곡 앵앵콜 곡으로 비바라비다라는 곡 띄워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